여기는 어떻게 가시냐면 여기 지름길이긴 한데 좀 어려워요. 그냥, 그냥 다이브 칠게요. 그냥 다이브. 자, 다시. 여기 좀 어려워요. 동체 시력이 좀 좋아야 돼. 아씨. 다시. 이것만 해, 이것만. 그냥 다이브. 오케이. 그냥 다이브로 오시면 이렇게 올라와집니다. 점프 다이브 안 돼요. 그냥 다이브 하셔야 됩니다. 다이브는 컨트롤 키고요. 컨트롤 키. 이렇게 오시면 세이브, 여기부터 세이브입니다. 세이브. 지름길 세이브가 있어요. 자, 자 보여드릴게요. 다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점프하고 다이브가 아니고요. 어, 제자리에서 다이브 하시면 돼요. 자, 오시다가 다이브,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어, 히트 퍼레이드라는 맵이 나왔는데요. 히트 퍼레이드라는 맵은요, 이렇게 어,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는 표지판 같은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점프로 잘 해주시다가 제가 여기 중앙으로 가시면 돼요. 이 맵의 특징은 중앙으로만 가면 된다. 여기서 내려서, 여기서 떨어져도, 점프하다가 떨어지셔도 전혀 불안하실 거 없이, 자, 이렇게 와주셔서 중앙으로 가시면 돼요. 중앙으로. 중앙으로 가시면 절대 탈락 안 합니다. 자, 이렇게 중앙으로 와주세요. 중앙 쪽으로, 중앙 쪽으로, 중앙 쪽으로만 오시면 돼요. 자, 중앙에 문이 열리고 있죠? 자, 이렇게 와주시면 돼요. 중앙으로 오셔서 여기서는 점프할 필요 없어요. 공이 굴러온다고 해서, 공이 온다고 해서 점프하시면 안 되고 그냥 걸어서 쪽쪽 피해주면 됩니다. 여기서도 점프하시면 안 돼요. 그냥 가장 귀퉁이 쪽으로 그냥 위로 올라와 주시면 돼요. 걸어서. 이렇게 성공. 네, 아찔한 높이라는 맵은요, 이렇게 원반이 돌고 있어요. 원반 도는 방향대로 방향키를 조작하시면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원반이 있습니다. 원반 도는 대로. 자, 원반 도는 대로 가시면 쉬워요. 점프해 주시면서. 자, 원반이 왼쪽으로 돌고 있죠? 왼쪽으로 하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돌고 있죠? 왼쪽, 오른쪽, 오른쪽. 이렇게. 그 다음 그 다음 장애물은 공이 나와요. 공이.
자, 지그재그로 피하셔도 되고 아니면 공을 한번 맞으셔도 됩니다. 맞는다고 해서 큰 페널티가 있진 않아요. 어, 그렇게 많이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원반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다음에 오른쪽, 이렇게 하시면 성공. 그리고 다음엔 이렇게 마지막에는 함정이 있어요. 함정. 자, 함정에서는 점프 다이브, 점프 다이브로, 네, 점프 다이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원반 또 있어요. 큰 대형 원반. 그 다음에 공이 있는데 공 거의 맞지 않는 수준이고, 맞는다고 해서 페널티가 크게 있는 거 아니니까 그냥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 맵은 짧기 때문에, 짧은 맵이기 때문에 어, 장난치시면 안 되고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폴가이즈 일 라운드 맵 공략 영상 찍어봤고요. 어, 트위치에서 비엘지라는 이름으로 생방송 매일매일 하고 있으니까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